샬롬, 반갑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구월 삼일 오늘을 사는 말씀 시간입니다. 오늘 말씀은 시편 백십구 편 육십이 절입니다. 내가 주의 의로운 규례를 인하여 밤중에 일어나 주께 감사하리이다. 히브리어 번역입니다. 밤중에 일어나 의로운 당신의 말씀 때문에 내가 감사와 찬양을 드립니다. 밤중에 일어나 의로운 당신의 말씀 때문에 내가 감사와 찬양을 드립니다. 시인은 무슨 일인지 한밤중까지 잠을 이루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러다가 갑자기 일어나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을 드립니다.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것일까요? 우리가 흔히 밤잠을 설치는 이유는 서너 가지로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첫째, 분하고 억울한 일을 당하면 절대 잠이 오지 않습니다. 분하고 억울해서죠. 둘째, 갑작스럽게 충격적인 일을 당해도 너무 쇼, 쇼크를 받으면 잠을 잘 수가 없습니다. 그 마음이 놀래서 계속 심장이 벌렁벌렁 뛰어서 또 잠을 잘 수가 없습니다. 셋째, 꿈에도 그리던 또는 손꼽아 기다리던 일이 있어도 그 설레임으로 잠을 잘 수가 없습니다. 히브리어 야다는 던지다, 쏘다, 찬양하다, 감사하다, 고백하다라는 다양한 의미를 가진 단어입니다. 내용의 흐름상 시인이 잠, 잠을 못 이룬 이유가 세 번째가 아닌가 추측해 봅니다. 감사와 찬양을 드리는 이유는 기쁘고 설레는 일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어릴 적 소풍 가기 전날 몹시 설렜던 기억이 납니다. 메이커 운동화를 선물로 받은 날 머리맡에 두고 잠을 자려다가 다시 일어나 가슴에 품고, 어, 잠이 든 적도 있습니다. 시인에게는 어떤 좋은 일이 있었던 것일까요? 우리도 너무 좋으면, 어, 잠이 안 올 때가 있죠. 아마도 시인은 그런 기쁜 일이 있었던 모양입니다. 오늘 말씀을 좀 더 상징적으로 해석해 보면 반대 의미로도 볼 수가 있습니다. 밤에 해당하는 히브리어 라일은 고난과 고통이라는 의미도 같이 담고 있는 단어입니다. 고통스러운 삶의 한복판에 있으면 불멸의 밤을 보내게 됩니다. 잠이 안 오죠. 그때 할 수 있는 것이라곤 하나님께 자신의 고통을 아뢰는 것입니다. 이것을 시편에서는 탄원, 탄식, 그래서 탄원시라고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탄원과 탄식도 기도와 찬양으로 받아주십니다. 잠이 안 오는 불멸의 밤, 하나님께 부르짖으며 기도하면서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그 부르짖음을 반드시 들어 응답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때때로 기분이 너무 좋아도 잠이 안 오고 너무 아프고 고통스러워도 잠이 안 옵니다. 그때 벌떡 일어나 하나님을 향해 기도하게 하옵소서. 우리의 탄식도 감사와 찬양으로 받아주시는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노래는 문익환 작시, 유형선 작곡, 정태춘 노래 고마운 사랑아입니다. 문익환 목사님은 공동 번역 중 히브리어 시편을 한글로 번역하면서 시인이 되셨습니다. 고마운 사랑아 가사를 하나하나 들으면서 저는 그 고마운 사랑이 예수님이라고 생각해 보았습니다. 제가 최근에 거의 매일 듣는 아주 좋아하는 곡입니다. 함께 들어보겠습니다.
고마운 사랑아, 샘솟아 올라라. 이 가슴 터지며 넘쳐나 흘러라. 새들아 노래 불러라. 나는 흘러 흘러 적시리. 메마른 이내 강산을 뜨거운 사랑아, 치솟아 올라라. 누더기 인생을 불질러 버려라. 바람아 불어오너라. 나는 너울 너울 춤 추리. 이언 땅 녹여내면서 사랑은 고마워, 사랑은 뜨거워, 쓰리고 아파라 피멍든 사랑아. 살같이 찢어지면서 뼈마디 부서지면서 이 땅 물들인 사랑아, 이 땅 물들인 사랑아.